Hello, 안녕하세요. 체스세븐입니다.
이거 먹기만 했다.
아, 체스세븐이라나 딘나입니다.
이거 먹기만.
오늘은 <clears throat> 체스세븐이 돌릴 거예요. 갓딘나가 돌리는 게 아니라 오늘은 체스세븐이 돌립니다. 체스세븐은 게임 잘하죠?
아,
망했네요. 자, 잘 됐죠? Good. 메리님 수고하세요. 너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어 방금. 아니!
뭐하니?
뭐하니 너? 너 뭐하니? 소니가 니야말로 뭐하니? 너 설마 저기서 죽으면 인성. 너 설마 저기서 죽냐? 어. 오! 넌 보였어? 야, 나 말투밖에 하지 마. 아니!
저 망할 놈.
좀비고 살짝 지금 텔포가 잘. 아, 왜 나냐. 아씨! 오. 어어. 아! 돌진할게.
난 좀 찍게.
응?
이번 뭐 무효로 하자 진짜. 나 메딕.
아, 이거 텔포.
아라미가 원래 렉이 잘 안 걸리는 편인데 아라미까지 렉이 이렇게 많이 걸리네.
내 폰이 똥이야.
김상아폰은 완전 똥이지. 그건 그냥 하루 되면 끝나는데.
실합니까? 야. 나 100어다.
올베거.
아, 나 투백어 못할걸? 야, 너 파면 나 100어?
야, 네가 앞장서라. 알겠어? 내가 다 뒤치하면서 따라갈게. 이응? 이응, 이응? 야. 나 진짜 ladder 하기 싫다.
레드 아니야?
아니, 지금 우리 clan ladder가 심각해. 만점밖에 못 먹었어. Clan ladder가. 그래서 내가 지금 이 계정을 30렙 키워서 브론 따고 그 다음에 우리 클랜 올리고 그러려고 했는데 안 돼. 오케이. 무덤치기 성공. 무덤치기 맞나 저거?
안 되죠. 이러고 큰일 났어.
나 뭐하냐?
우와!
아싸싸. 아싸, 버스 타 순간 좋고. 죽었냐?
아니? 죽었어. 얼팀 가자, 이거 진짜. 웃기는 실망. 야,
미친.
개못한다. 아, 배가 올란다.
내거 폰이 미쳤어. 아니, 왜.
니, 진짜. 드시를 못 써, 그냥.
아니, 방금 눈없눈이 때렸거든, 내가? 근데 안 맞아.
치어간다, 이거. 쟤는 공격 속도가 빨라가지고, 여기하고 똑같아.
눈 없는도 두 방 샷이야. 눈 없는 두 방?
똑같아. 백어랑
어.
지금 사는 게 똑같아.
야, 내가 뒤에 있어야 되는데 왜 내가 앞에 있냐? 응, 가.
아씨, 처음부터 눈없는.
네가 먼저 끌어.
광기야, 니 왜 그러니? 찌부게 하고.
헌팅 레벨 100짜리 눈 없는.
스거링.
야, 너 잡아줘. 야! 나 지금 끌고 간다?
아니.
나 눈 없는 못 잡겠어.
야, 우리 이거 호이드는 누구 있어, 여기야.
나 지금 데리고 오고 있는데.
아. 오고 있어? 아. 나 살았어.
아, 한 명 나 따라오냐, 진짜. 안전하게 빠졌습니다. 야.
아, 나 뭐하니? 나 뭐하냐? 한 칸짜리에서 벽치기 할라 했어.
야, 내가 죽여야지. 야, 이제.
아, 어차피 벽치기 안 됐어.
어이씨, 뭐냐?
왜 죽어, 나?
너 어떻게 광기한테 지금.
아니, 나 왜 죽냐고. 와. 오케이. 내 폰 진짜 노답이야. 뭐하냐? 어. 너 안 움직여, 지금. 움직인다. 왜 이렇게 버벅대? 얘가 버벅대는데? 난.
니 폰이 이상해.
야, 이거 옆으로 틀어. 오케이. 오! 잡아라. 야, 없을 것 같아. 왠지. 너무 많이 났어, 앞에서. 없을 것 같아. 아, 왜 0점이지? 아, 이지구나, 이거.
야, 깼다, 이거. 깼다. 오늘 유튜브 안 끊는다.
아, 우리 유튜브 안 끊는다. 니가 깨가지고 안 끊는다.
너 100억. 하지마. 니 죽어. 내가 얘 잡을게. 하지 말라고. 우산 한 방이지.
아니.
나 우산 한 방일걸? 한 방이야.
아, 나도 한 방이네.
야, 콩알도 한 방.
나도 한 방.
야, 쟤 잡아.
니가 잡아라. 귀찮아. 오오.
어디,
야, 나 두 방이야.
들어간다.
들어갔다 와. 아, 얘 너 물렸어.
니 내 쪽으로 오지 마라.
잡아. 아니, 얘들 지금 나 따라오는데?
우산, 우산.
우산도 있다. 한 마리 더 나오고.
저기도 간다.
그거 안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가자. 죽지마, 니 죽어.
아니, 어쩔 수 없었어. 너가 이제 깨야지.
우리 진짜 너무 깬데 어떻게 깨냐?
첫 번째 거에 오염 없었어? 어쩔 수 없었잖아. 그럼 찌가 계속 가.
아, 없다.
나 세 마리 있어.
꺼져.
토끼 세 마리 실화냐? 안 돼, 내가 지금 방송 켜고 있어가지고 이게 그럴 수도 있어. 모비즌 켜가지고.
씨, 좋을 거야.
다음부터는 내가 그냥 이거 핏을 사가지고 나는 패드로 해야겠다. 핸드폰으로 이걸 찍고 패드로 해야겠어.
야, 없어. 진짜 마지막에 있다 봐.
아, 마지막이야. 마지막에 있는 게 제일 까다로운데 돌진도 못하고. 위험하다 너. 뭐하냐? 오야, 아직 안 부쉈잖아.
몰자.
저기 위에도 있어. 너 알지? 죽었네.
막혔냐, 여기?
응, 막혔어.
내가 잘했다, 솔직히.
야, 이번에 내가 취할게. 아니다, 내가 배워할게, 그냥. 세나.
응?
야.
응?
진아?
이런 기본이야.
그냥 기본이야.
아까는 오염시들 때문에 내가 진짜.
아까 진짜 오염 때문에 망했어. 그리고 그, 아까, 걔,
아, 진짜 그거 우산이 한 방이었으면 그냥 낀 건데. 아, 우산 때문에 죽었지. 한 대인 줄 알고.
아니, 콩알.
콩알?
그, 콩알 한 대 아니야.
콩알도 한 대 아니야?
콩알 한 대 때리고 가려고 했는데 콩알이 대시 쓰고, 걔, 엄마 걔 한 방 땅 치고, 엄마 죽었는데, 콩알이 한 방이 아니었어.
치고 엄마. 응.
아주 죽었어. 근데 난 대시를 이렇게 쓰는 게 편해. 난 이러면 잘 되던데.
왜 민철이 방금. 아, 형아, 그것도 걸렸는데? 야, 좀비가 방금 멈췄냐?
나도 텔포가 돼.
아, 형이랑 하니까 거대가 순간이동하잖아.
그니까.
형이랑 같이 하는 사람들 피해받아?
아니, 나 지금 방송 무비는 키고 있어가지고 일어나니까.
핵 걸린 것 같아, 핵.
스액, 스액?
응. 좀비색.
좀비 스액, 진짜 인정. 아니, 폭주가 너무 빨라.
빨리 그냥 순간이동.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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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팀킬하면 어쩌냐? 못 깨잖아. 그냥 죽어.
돌진.
니를 걸린다며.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도도 하다다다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라미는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도
과연 춘영이가 바뀐 배그특가를 잘할 수 있을지.
뭐
이들 좀 보면 역시 여기만 하고.
망했다.
여기는
망했다. 뭐야! 성공했는데!
야, 데이트 써야지.
대신 썼으면 저기 가가지고 막혔어.
1라는 저희들이
야, 너 그냥 배급하면 하자.
싫어. 어떡해.
야, 이것도 못 깨면 어쩌냐, 이거.
한 판에 뺐잖아. 오늘 여기서 망했어. 네, 내가 봤을 때 사라에서 막혀.
야, 광장 어딘가요? 실합니까?
응?
방장 어딘가요? 광장.
광장?
응, 광장, 방장.
방장 어디야? 방장 어디야?
아, 뭐야?
돌진? 돌진.
응, 너 죽어. 내가 뒤에 있는 애들 잡게.
볼잡.
너 언제부터 따라오고 있었어, 광. 오.